네, 홍실고, 네, 영신여고 6강. 보자. <clears throat> 자, 이건 뭐 되게 쉬워요. 그냥 패스트 패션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네, 드라마틱한 이제 극적인 상승과 어떤 패스트 패션에 대한 영향. 제목 밑줄. 1980년대 후반에 의류업계에 새롭게 등장한 뭐? 패스트 패션이 여러 특징이 있고 기존의 의류 산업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뻔한 얘기. 볼게요. 네, 1970년대 후반까지 미국은 적어도 70% 옷을 지네가 만들었어요. 뭐야? 미국 사람들이 구매했던이죠. 오케이. 누가 만들었어? 지네 미국이 지네 건 지네가 만들었다. 그리고 <clears throat> thanks 뉴딜 정책 뭐 중요하지 않고요. 뉴딜 정책 덕분에 most of the 20th century, 그러니까 한 20세기 정도에 브랜드하고 manufacturer, 이런 브랜드하고 유명 업체들이랑 제조사들이 예상되었어. 뭐 할 수 있도록? 아, 여기 이 내셔널은 미국이에요. 미국의 국제법을 엄격하는 걸 따르도록 예상되었대. 그러니까 니네가 제조사들이 유명 업체 의류 그면 법을 따라고 했대. 그냥 엄격한 법을 만들었대. 중요하지 않아. 그러나 써봐 밑줄. 그러나부터 이제 중요해. 예. 그러나 나 순서 표시. 그러나 1980 후반에 됐어요. 그러니까 clothing 패션에 대한 새로운 부분이 등장했죠. Cropped up. 이게 같은 말 뭐예요? Emerge 괜찮고요. 그다음에 appear 괜찮고요. 등등 나오겠죠, 그죠? 뭐 cropped up 같은 말. 그러니까 바로 뭐예요? 그게 네, 패스트 패션 나오네. 이게 어디요? 패스트 패션이 등장했다. 근데 패스트 패션 뭔데? 다 설명하죠. 동격 표시. 얘네들은 뭐냐면 아, 트렌디해야 돼요. 그리고 비싸지 않대요. 그리고 대량으로 만들었대요. 어떻게? 번개같이 빠르게 만들어. 그지? 그러한 생산이 어디서 하청업자 패션, 하청업자 공장들에 의해서 만들어졌겠죠. 그죠? 그리고 그 하청업자들은 이거 봐. 얘네 하청업자들이 에 대한 그 어디였어? 옷이 팔리게 되는 겁니다. 별표. 옷이 판매되는 거예요. To be sold 여기 어법 체크. 수천 개의 체인점들에게 있어서. 알겠죠? 옷이 팔려지는 거야. To be sold 어법 체크. 드디어 이거 패스트 패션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야, 지금 비싸다 그랬어? 안 비싸다 그랬어? 안 비싸다 그랬지? 그러니까 가격 나오고 순서 표시. 뭐가 나왔죠? 네, 가격 나오죠. 싸다 싸다. 가격을 low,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패스트 패션 브랜드는 컷 별표 어휘 출제 삭감했어요. 뭐야? 제조의 비용들을 싸게 한 거야, 싸게. 그래서 또 나오죠. 값싼 노동력이 이용됐어. 세계의 가장 그 나라 가난한 나라에. 여기서 가난한 나라 아까 미국이랑 반대되는 거예요. 결국은 아하, 세계 제일 가난한 나라에서 얻을 수 있었다.
그러니까 계속 이제 어떻게 돼? 커지죠. 패스트 패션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생산 시설 해외 이전. 그러니까 offshoring이라는 건 뭐야? 해외 이전까지 돼. 그것이 further는 뭐야? 유행했다는 뜻이에요. 덜 널리 널리 퍼졌어요. 산업 가로질러. 어떻게 돼? 세계화가 unfolding, 뭐야? 펼쳐지고 있는 거죠. 체크. 산업화가, 아, 그 세계화가 펼쳐지면서 굉장히 산업이 커졌다. 해외 이전까지 갔다. 비록 <clears throat> 네. 이게 처음에는 작은 변동을 시작했지만 중간에 두죠. 패스트 패션. 패스트 패션의 놀라운 성공이 so that 빠진 거예요. So that 너무나 부러울만해서 패스트 패션이 별별 빈칸 판도를 바꿨다 이 뜻이에요. Reset the rhythm. 완전 패스트 패션이 판도를 바꿨어요. 뭐에 대한 거를? 아, 뭐야, 그 사치품에서 운동복까지 이게 옷이죠. 옷이 어떻게 네, 어땠는지 그리고 is conceived 그것이 고안되고 광고되며 팔리는 거에 대한 판도를 다 바꿔버렸다. 여기가 빈칸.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지난 30년 동안에 그 영향이 극적이었대요. Dramatic. Fast fashion 어떻게 돼요? 네, has grown from 500 billion, 그러니까 거의 5천억 달러의 무역에서 어디까지? 연간 2조 4천억의 거대한 산업까지 갔다. 근데 그것은 뭐야? 국제적으로 뭐야? 생산된 거겠죠? 주로 국제적으로 생산된 그런 무역. 이렇게 해도 돼요. 하고 엄청나게 많은 돈을 그죠? 번 거죠. 일론 머스크가 인스타 먹었다며. 들었어요?
뭐라고요?
일론 머스크 알아요?
네.
얘가 인스타 먹었어요. 52조에 팔았대요.
진짜요?
네.
근데 52주밖에 안 해요?
언제요?
52조면 네. 엄청난 돈인데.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인스타인데.
먹었어요. 네, 일론 머스크.
대박.
대단한 놈이야, 그 사람. 여러분도 그렇게 네, 멋진 사업가가 되시길. 자, 엑서사이즈 2. 이거 완전 사업가야, 완전히. 네, 완전 사업가입니다. 자, 딥러닝 컴퓨터. 이게 뭐야? 소재는 딥러닝 컴퓨터예요. 얘가 우리의 편향된 인식을 모방한다. 그죠? 그러니까 딥러닝 컴퓨터하고 인간에 대한 두 가지 대조의 관점이 나오거든요. 한번 볼게요. 딥러닝 컴퓨터는 프로그램 기능만 수행해. 알고리즘 편향의 문제가 있어서 우리의 사회 고정관념과 편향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다.
자, 딥러닝 컴퓨터가 있어요. 이거 동격이 되시죠? 딥러닝 컴퓨터가 단지 뭘 수행해요? 프로그램 function만 수행해요. 뭐 없이? 얘는 이해하지 않아요. 그죠? 그들이 하는 것을 이해하지 않은 채 프로그램 기능만 수행해요. 그러한 사실이. 그죠? 이게 주어고 동사는 이거예요. 다시 할게요. 자, 자기들이 하는 것 또는 영향들을 이해하지 않고 단지 딥러닝 컴퓨터가 프로그램 function만 단지 수행한다는 사실이 결국 문제를 야기했다. 아, 얘는 뭐야? 프로그램의 기능만 이해하지 않고 하는 거예요. 과거에. 이게 문제였죠. 딥러닝 컴퓨터가 지금 이해하지 않고 해서 문제 생겼다. 그래서 특별히 많은 분석가들이 알고리즘 편향 문제에 대해서 설명해왔다. 아, 알고리즘 편향 네, 설명했죠. 그래서 뒤에 나오면 약간 뭐 이런 거 예시가 나오면 뒤에, 그죠? 비서는 여자만 해야 되고 뭐 이런 내용이었죠. 이 내용 아시죠? 네. 분석가들은 묘사했어요. 어떤 이런 알고리즘 편향을. 아, 뭔가 지금 얘가 문제가 있었다. 이해하지 않고 했으니까 뭐 편향이 생겼나 봐. 자, 이제부터 대조 관점이 나와요. 빨간색, 파란색 표시할게. <clears throat> 자, 얘가 뭐죠? 연두색. 얘가 바로 딥러닝이에요. 그럼 이 딥러닝 컴퓨터가 신경회로 네트워크를 훈련했던 그런 데이터 모음들이 있어. 이것은 뭘 보여줘? <coughs> 그렇죠. 이해하지 않고 뭐야? 세상에 있는 그대로, as is 있는 그대로 세상의 것만 보여줘요. 뭐가 아니라? 그렇죠. 이제 보라색. 우리는 뭐죠? 우리는 뭔가를 바라보고 싶은 세상인데 보라색을 안 하고 연두색만 한다고. 이게 편향을 만들어요. 편견을 만들어요. 다시. 얘가 보다 딥러닝 컴퓨터가 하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만 보여. 이해하지 않고. 근데 인간은 뭐예요? 우리가 보고 싶은 걸 세상을 원하죠. 이걸 안 한다고. rather than 뭐야? not이다. 그죠? 이것 때문에 뭐야? 신경회로만 딥러닝이 데이터 뭐는 있는 그대로만 하는 거. 수도 표시. 결국 딥러닝 컴퓨터, 나오죠? 딥러닝 컴퓨터. 이 알고리즘은 연두색이죠. 뭐만 해? 나오죠? 편향을 만들어요. 사회 전체로서 사회보다 고정관념을 만들어낸다고. 연두색. 됐죠? 딥러닝. 나오죠? 다시 뭐요? 보라색. 왜요? 인간이잖아요. 그러나 인간은 뭐라고? 자신이 보고 아까 있었죠? 그냥 지가 보고 싶은 거. 그죠? 보고 싶은 거. 그 패턴의 의문을 제기하는. 결국은 그러나 인간은 막 exercise 행사하는 거예요. 판단. 이게 뭐죠? 뭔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죠? 그 다음 의문, 별표. 이의를 제기해요. 뭐요? 자기가 보고 싶은 거에 대한 패턴에 이의를 제기한다. 그러니까 자꾸 이해하려고 하고 대조의 관점이겠죠? 뭔가 왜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자꾸 판단 있게. 그죠? 자꾸 이의를 제기한다 그랬다. 인간은. 예를 들면, 자 그러면 예를 들면 뭐예요? 딥러닝은 어떻고? 나오겠죠 이제. 다시 연두색 딥러닝 컴퓨터는 회로망은 나오네. 자 봐봐. 그냥 비서 온라인 수집 자료에서 비서라고 이름 붙여진 picture의 대부분을, 그죠? 뭐라고 생각해? 아, 비서는 그냥 여자지. 이렇게. 반면에 사장은 남자지. 이게 뭐예요? 편견이죠. 그죠? 그리고 결론 맺어요. 네. 이게 동사 하나, 동사 둘이죠. 그리고 결론 맺어요. 뭐를? 남자는 항상 뭐야? 보스지. 여성은 항상 비서야. 이렇게. 이게 뭐야? 알고리즘 편향. 괜찮아요? 이제 무슨 운동? 자, 다시 여기 표시해놓고.
여기 대부분 돼 있어요.
안 했다며.
뭐가요?
안 했다며.
여기 뒤부터는 돼 있다고요.
그죠? 자, 여기 표시해놓고. 자, 순서 표시 아까 여기 봐. To keep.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빈칸 표시했어요? 여기 삽입. 작았지만 한글로 바꿨다. 여기 순서 삽입 표시해놓고 빈칸 표시해놓고 이대 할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표시 여기. 자, 딥러닝 여기가 메인, 제너럴, 여기 빈칸, 여기 문장 삽입 여기. 이것 때문에 그런데 그러나 인간이 이렇다. For example 표시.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네, 순서 표시해놓고 알겠죠? 괜찮아요. 이것도 사실 많이 했어요. 그죠? 이제 그죠? 많이 했어. 그래서 여기서 쓰죠. 프로그램 빠르게 수행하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보다 알고리즘 편향 문제가 있어 우리 사회 전체에 고정을 만들어낸다. 그죠? 이렇게 제안할 수 있다. 이해되죠? 다 문제 있어요, 여러분들. 3번 거였어? 봐봐!
진짜.
한번 해보자, 그죠? 3번. 또 해줄게. 그냥 알았지? 자, 바로 오늘 6강 끝내기, 오케이? 자, 밑줄 가정과 붙어요. 태클이라는 건 해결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뭐야? 변화를 시작해요. 이 두 가지가 붙어요. 가정에 맞붙어서 변화를 해라. 사람들은 자신의 인식을 반영 가정을 통해서 어떤 선택하게 되며 그 가정에 도전하는 거죠. 도전. 변화를 가져온다. 한계 넘었을 수 있다. 가정에 도전하는 거야. 가정이라는 건 뭐예요? 반영입니다. 뭐야? 누군가의 생각에 있는 거. 근데 그것은 뭐야? 우리 생각 속에 있는 거죠. 가정이 뭔지 알죠? 가정이라는 건 오케이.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미지, 즉 우리의 사고의 초점을 어디에 두는지를 반영한다. 가정에 대한 정의를 했고요. 우리 생각이 자, 봐봐. 누군가에게 표현될 때 우리는 뭐예요? 아, 당연히 그 사람의 인지를 알 수 있게 되죠. 삼성에 서울대에 지원을 해야 삼성도 알고 우리도 알죠. 이 얘기예요. 전해지는 거야. 표현되는 거예요. 그럼 express 괜찮겠죠? Expressed. 표현되는 거니까. 그래서 사람의 인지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 네가 뭔가를 지원을 해야 우리가 알게 되죠. 내가 서술을 외우라고 했어요. 왜요? 네, 외우라고 했죠, 이거. 이때 강조 구문. 지우면 그러한 인지로부터 뭐다? 밑줄 빈칸. 변화가 시작된다. 그죠? 그때 취업을 할 수 있는 거라고. 네가 지원서를 내야 취업을 할 거 아니야. 자, 끝났어. 예, suppose부터 예시죠. 잘라. Suppose 하면 예시. 알렉스 생각해요. I'm too old to get the job. 나 삼성 들어가기 너무 늙었는데. 그러면 걔들 삼성이죠. 삼성들은 누굴 찾아? 학교 졸업한 신선한 놈들 찾겠죠. 그죠? 내용 되게 다 알 거고. 결과적으로 알렉스는 지원해, 안 해요? 안 해요. 그죠? Teaching position에 지원을 안 해. 심지어 뭐야? 그가 그것을 정말 원했는데 그것이 뭐야? Teaching position이죠. 선생님 되려고 했는데 아예 지원조차 안 했어. 그러면 가상해봐. 만약 얘가 진짜 great 리더야. 엄청난 리더였어. 뭐야? 어떤 학교의 주위에, 그죠? 학교를 turn할 수 있는, 호전시킬 수 있는 완전 great 리더였어. 그러나 그는 뭐야? 밑줄. 진취적이 부족했잖아요. 부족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써 scarcity. 부족함. 알겠죠? 오이. 이거 뭐야? Lose lose 꼴입니까? 결국은 뭐야? 학교도 자기 자신도 다 잃어버렸죠. 왜? 지원조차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좋은 인재를 학교도 놓쳤다.
What if? 가정이야, 가정. 만약에 그죠? 그 대신에 그가 정말 그죠? 그 진정한 가치를 그죠? 실현할 수 있는 얘가 역할로부터 독특한 경험을 갖고 있었다는 걸 지가 알았다면 어떻게 될까? 그 전에 아, 나 했는데 붙었어. 근데 지가 지원 안 했잖아. 근데 그런 경험을 했었다면 어땠을까? 판도가 바뀌었겠죠. 그죠? 가치가 있을 수 이전의 역할에서 온 특별한 경험. 그러니까 얘가 경험이 있었다면 약간 바뀌었을 거라고. 가정이니까. 별표. 8번 별표. 그래서 만약에 빈칸 다 나와 여기 별표. 별표. 완전 별표. 서술형. 어법 다 나와 여기. 8번 별표! 별표! 만약 그가 빈칸 challenge 별표. 그 자신의 가정에 이의를 제기하려고 했다면 뭔가 도전하려고 했어. 그죠? 아, 내가 할 수 있을까에 도전한 거죠. 그건 지원한 거지. 그러면 그는 뭐다? 별표. 이거 언제 얘기야? 과거 얘기야, 과거 얘기. 아마 행동을 취했을지도 모를 거야. 과거야. 그 당시. 뭐 갖고? 자신감 갖고, 그죠? 그 다음에 뭐겠어? 그 목표를 추구한 채로. 그죠? 여기 병렬, 병렬. 그죠? 결국 스토리는 이와 같아. 이 스토리는 나쁜 거야. 이게 너무 자주 일어나. 아예 지원치 않아. 자신의 어떤 가정에 대한 이의를 제기 안 해. 사람들은 안 한다고. 대가 누구야? 스토리예요. 결국 이런 스토리는 뭐야? 진보를 막죠. 조직을 막죠. 뭐로부터? 뭔가 그들 목표를 수행하지 못하게 하죠. 그죠? 다 마이너스가 들어가죠. 또 스토리. 스토리 뭐다? 개개인화 이건 뭐야? 별표. Locked. 자기 스스로 부과된 뭐야? 한계들에 갇히게 하죠. 빈칸. 한계에 갇히게 되죠. 지원도 잘했으니까. 아! 자, 표시. 네, 표시는. 네. 이게 메인이고요. 여기 밑에 보라색이 예시. 자, 순서 표시. 여기, 여기. 소설 외우시고, 빈칸. 자신의 가정에 이의를 제기한다. 하나 괜찮아? 좀 약간 입체적으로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부적인 건 이제 문법이 ing냐, ed냐, 뭐 to냐 이런 것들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아까 그래서 봐, 우리 가정들이 뭐야? 방해하도록 그것에 이의를 제기한다. 이제 question prohibit.
자, 4번도 의사는 자신들의 일 중 많은 부분이 직관적, 그렇죠? 직관적으로 해야 되겠네. 그럼 막 하는 거. 근데 그런 직관적 진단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통해 공식화 가능하다. 아, 의사는 직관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에서 공식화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반대 개념이겠죠. 직관적 공식화는. 자, 의사가 주장해요. 많은 지들이 하는 것 중에 많은 부분이 밑줄 직관적으로 생각해. 갑자기 막 떠오르는 거. 그러니까 추론이죠. 그것은 추론이에요. 직관적인 추론이죠. 그죠? 근데 여러 해에 걸쳐 연관들을 통해서 추론인 거죠. 자, 의사들이 A 환자, B 환자, C 환자를 통해서 어? 이건 이렇게 추론하면 되나? 이게 추론이죠. 이게 직관이라고. 오랜 세월 그 뭐야 의사 저기 뭐야 진찰했을 거 아니야? 그러나 잘라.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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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그러나 자, 순서. 인공지능 과학자들이 의학 진단 문제를 연구할 때 그들이 하는 일은 진단과정 프로그램에 담길 수 있는 일련의 공식 절차. 야, 이게 뭐야? 이게 공식화지. 인공지능 과학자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직관적인 게 아닌 거지. 공식화한 거지. 그죠? 그래서 AI scientist 애가 이런 의학 진단 이게 뭐야? 직관이라고. 이게 추론이라고. 추론의 문제를 했을 때 이건 추론이야, 추론. 그들의 노력은 뭐다? 진단 과정인데 뭐야? 뭐로써? Explicit procedure and capturing. 그치. 얘네들은 얘네들이야. 과학자들의 노력. 얘네들은 어떻게? 프로그램에서 포착될 수 있는 그런 절차들 있죠. 딱딱딱 분명한 절차들. 로서 진단 과정을 본다. 한마디로 얘는 직관적인 게 아니다. 뭔가 프로그램이 있고 공식화되고 뭔가 일련 절차가 있다. 괜찮습니까? 반대 개념이에요. 의사, 얘는 과학자들은. 과학자들 다르게 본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속 나오죠. AI 전문가들은 <clears throat> 여러 달에 걸쳐 의사를 인터뷰함으로써 그 문제에 착수하여 그 사람이 결정하는 방식 모두면 정확히 바로 노력했다. 그러니까 결국 얘가 지금 연구를 한 거야. 그죠? 지능 전문가들이 어? 얘네 좀 이상하게 하는데 의사들 좀 인터뷰해볼까? 하고 모두면 정확히 얘가 밝혀, 얘는 밝혀낼 뿐이야. 자, 이게 어떻게 해결하는 뜻이야, 해결. Solve, solve 해보자, solve. 공격하다 아니야. 해결하는 뜻이야. Deal with 괜찮아, deal with. 써놓으세요, deal with. 또는 뭐 cope with도 괜찮아. 같은 말이에요. 어택은. 해결하는 뜻이야.
그래서 수단에 걸쳐서 인터뷰를 했어요. 뭐 하면서? Pin every aspect how he or he makes things. 그가 어떻게 그런 결정을 내렸지? 에 대한 모든 측면을 뭐야? 노력했어요. 정확히 밝히려고 pin down, 핀을 꽂아서 down. 정확하게 꽂아갖고 알아내려고 했어. 그들은 그렇죠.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핵심이 무엇을 나오나요? 이제 직관적인 건 누구의 관점이었죠? 의사의 관점이었죠. 이것들은 뭐야? 실질적인 구조물. 이게 뭐야? 공식화하는 거죠. 그들은 그 실질적 지식, 직관적으로 느끼는 이 의사들이 바라보는 그 관점에 대해서 실질적인 지식이 있지 않을까라는 구조를 모형화했다. 그 결과 나온 프로그램은 의사 동일한 정보를 제공받을 경우 모두 똑같은 결론을 냈다. 오, 잘 연구를 잘한 거죠. 동일한 정보를 제공하면 똑같대요. 결론이 괜찮았대요. 얘네들이 바로 묶어. 뭐야? 주어는 이거죠. 동사는 이거죠. 결국 같은 그 의사로서의 같은 정보를 고려하면, 기분 고려하면, 제공받으면 그 마지막 그 결과는 뭐야? 같은 결론이었다. 실수가 아니야. 딱 정확하게 떨어졌다. 결국 그런 프로그램의 작성 과정에는 근데 뚜렷하지 않은 뭐야? 부작용도 있었대요. 밑줄 부작용. 이것도 마이너스네. 내 뜻하지 않은 결과가 생긴다. 마이너스는 뭘까요? 이후로 그 프로그램들이 의사처럼 생각한다고 해도 자신의 활동에 대한 의사의 생각은 그 프로그램 만들 때 협업에 의해 바뀐다. 하나 키워드 더 나왔네. 뭔가 협업에 의해서 바뀐다. 다시 프로그램 의사처럼 생각한다고 해도 자신의 활동에 대한 의사의 생각은 프로그램 만들 때는 좀 협업에 의해서 바뀐 상태예요. 자, 사람들이 프로그램이 생각해. 그 이후로 의사처럼 생각한다고도 그 의사의 생각, 즉 그 활동에 대한 의사의 생각은 has been changed, 밑줄 바뀌었어요. 뭐에서? 밑줄 협업에 의해서. 그 프로그램 제작할 때 협업에 의해서 좀 바뀐 상태였다. 전에는 의사의 직관적인 보였던 것이 나오죠. 이제 별표론 별표. 직관적으로 해석했던 것이 약간 공식화가 가는 것으로 드러났다. 자, 의사에게는 뭐야? 직관적으로 보여졌죠. 보였던 것이 주어 has been shown 뭐야? 밑줄 빈칸 공식화가 된 것처럼 보였다. 라고 드러났다. 네. 후! 자, 바로 한번 오늘 했던 6강 문제 풀어보세요.